자, 오늘 해볼 노가다는 계시의 탑 3층에 있는 난폭한 수호골렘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즘에 이제 파템들이 별로 안 비싸다 보니까 이 버밀리언 호즈가 웬만한 파템보다 더 비싸거든요. 지금 시세가 뭐야, 매물이 아예 없네. 근데 제가 알기로 이게 거의 한 400에서 500 다이아에도 팔린다고 알고 있어요. 뭐 물론 이제 잘 주지는 않은데 그래도 녹템이니까 좀 해볼 만한 것 같아서 오늘 해보려고 합니다. 자리부터 좀 찾아볼까요? 일단 여기는 없는 것 같고요. 아, 여기는 없는 것 같네요. 이게 수호골렘이 많지가 않다. 아, 700에도 팔려요? 아, 버밀리언 호즈가 완전 효자템인가 보네. 아, 여기 있다. 자, 발견했습니다. 근데 이게 보면은 개체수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. 근데 어느 정도 스펙이 되면은 이렇게 뭐 중간에 세워가지고 두 마리씩 잡는다 약간 이런 게 되는데, 사냥 속도 느리신 분들은 이 골렘에서 멀지 않게끔 그 다음에 거리 순으로 맞춰 놓으신 다음에 사냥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여기가 딱 두 마리가 왔다 갔다 하는 자리네. 여기도 돌리면 되겠다. 좀 단점이 뭐냐면은 파템이 너무 쓰레기긴 해요. 파템이 몰락자의 가죽 갑옷을 주고 오색빛 결정을 주는데 사실 이 두 개가 완전 쓰레기라서 오히려 얘가 더 비싸. 그러니까 얘 하나만 보고 가는 약간 노가다라고 보시면 돼요. 일반템도 뭐 딱히 뭐 좋은 건 없고, 이 Grace of Light 이게 좋나? 아, 이것도 별로네. 버밀리언 호즈 하나만 보는 거다. 오늘 약간 좀 빡센 노가다니까 이건 한 5시간 정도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근데 이거 진짜 확실히 힐 모션이 되게 깔끔해져가지고 물약 안 쓰고 사냥도 되겠는데요? 예전에 힐 모션이 너무 커가지고 힐 쓰는 동안 많이 맞았거든요? 근데 지금은 확실히 빨라져가지고 나쁘지 않은 것 같다. 오, 이 자리 좋네. 이 자리가 딱 골렘 두 마리 잡기 좋은 데인데요? 오, 여기 또 있네, 한 마리가? 오, 잘하면 세 마리도 잡는데. 3젠 잡는다. 3젠. 3젠에다가 이 난폭한 감시자 한 마리까지 해가지고, 이 버밀리언 호즈가 낮은 사냥터에서는 안 나와요. 제일 낮은 곳이 여기일 거야 아마. 봐봐, 이 그란디르 지역에서 나오고, 여명의 전당 2층 여기 엄청 세거든요. 그 다음에 계시의 탑 3층 여기가 제일 약한 거죠. 그 다음 오큘러스 호수, 여기도 앙겔로스에서 거의 막 중후반부, 버려진 약탈지 여긴 거의 바뀌지도 않거든요. 여기 아니면 지금 나오는 곳이 없다고 보면 돼. 그나마 이제 녹템이니까 잘 나오지 않을까 하고 그런 노가다. 오늘 한 5시간 동안 해가지고 한 두세 개만 먹었으면 좋겠다. 그래도 1500 다이아야 만약에 3개만 먹어도. 아니 그래도 40분을 사냥을 했는데 하나는 나와야 되는 거 아닙니까? 아니 누더기만 두 개 먹었네. 근데 이게 비싼 거라서 뭐 그럴 수 있기는 해. 이게 하나에 500 다이아인데 1시간에 하나씩 먹어버리면은 12시간 사냥하면은 6000 다이아인데 말이 안 되는구나. 한 2시간 3시간에 하나씩 나오면 될 듯? 어? 아닌가? 그래도 10시간 사냥하면은 너무 큰 돈인 것 같기도 하고. 솔직히 요즘에 파템이 워낙 안 나오니까 10시간 사냥해도 파템 안 나오는 게 허다하잖아요. 그런 거 생각하면은 뭔가 맞는 것 같기도 하고. 뭔가 템이 안 나올 때는 이렇게라도 멘징을 해야 돼요. 지금 1시간 날렸죠? 1시간 무과금 났으니까 이걸로 멘징 하겠습니다. 자, 갑니다. 3, 2, 1. 제발!
아니 근데 방금 반짝하는 거 그거 성공 이펙트 아니었어? 아니 이게 안 되네. 나이스. 자, 드디어 하나 먹었습니다. 버밀리언 호즈. 먹은 거 맞지? 아니 인벤토리 열고 끄는 사이에 들어온 거 같은데? 제대로 못 봤으면 이거 못 보고 그냥 지나갈 뻔했다. 자, 버밀리언 호즈 먹었고요. 이게 컬렉이 야무져요 아주. 컬렉이 보면은 아주 침이 질질 나오는 컬렉들이 많습니다. 일단 뭐 받는 치유량부터 해서 근거리 공격력, 뭐 경직, 오, 매물도 없네. 500원에 올립니다. 오늘 한 5시간 할 거니까 두 개만 더 먹어보자. 두 개만 더 먹으면은 1500 다이아. 웬만한 파템 먹은 것보다 비싸요. 진짜 너무 답니다. 올린 다음에 언제 올라간지는 모르겠지만 한 20분 전에 먹었잖아. 근데 아무리 빨리 올라갔어도 20분 만에 팔린 거야 이거. 개잘 팔린다니까요 여러분들. 자, 빤스 한 벌 500 다이아에 팔았습니다. 좋아 좋아. 아니 너무 달아 진짜로. 응? 이빨 다 썩는다니까 오늘. 파템 먹어봤자 안 팔립니다 요즘에. 취소당하고 또 다시 올리고 취소당하고 또 다시 올리고 이래야 되거든요. 여기 개탑 사냥이 약점 속성이 없어서 조금 애매해요. 뭔가 던전이라서 템은 더 잘 나오는 것 같긴 하거든. 이게 좀 아쉬운 것 같아. 이것만 좀 만들어줬으면 좋지 않을까. 방마다 약간 좀 특성? 이런 거 해서 하면 괜찮지. 자기한테 맞는 사냥터 연구할 수도 있는 거고. 계시의 탑은 그런 걸로 봤을 때는 너무 단순해. 역시 게임은 징징대야 돼. 제가 지금 방송하면서 징징대고 있었는데 또 버밀리언 호즈가 하나 나와줬습니다. 2시간 30분 만에 2개. 아니 근데 생각보다 너무 잘 나와가지고 이거 좀 걱정이 되는데? 이거 시세가 너무 빨리 떨어지는 거 아니야? 제가 영상 올리는 것마다 시세가 박살나가지고 약간 그거 기존에 꿀 빨고 있는 분들이 화가 많이 나셨더라고. 막 댓글도 안 좋게 다시고 그래가지고 이거는 좀 안 나온다고 해서 걱정을 안 했는데 너무 잘 나오는데요? 이거 보면은 그 주위에서 이 골렘 잡는 분들이 꽤 있는 것 같아. 아예 인기가 없는 노가다는 아닌 것 같네요. 아 근데 이 자리 진짜 좋긴 하다. 제가 지금 사냥하는 곳이 약간 골렘이 계속 젠이 되거든요. 자동 전투 거리 제한 10m 하시고 사냥하시면은 계속 골렘만 잡을 수 있을 것 같네요. 계시의 탑 그 중앙방에서 이 정도 됩니다. 진짜 여기서 사냥하고 자면은 3개 4개씩 먹어져 있는 거 아니야? 그러면 2000 다이아씩 버는 거잖아. 자, 이런 모험가의 패키지. 이게 막 기본 공격력도 올라가고 방어력도 올라가고 막 이것저것 많이 올라가는데 근데 이거를 뭐 잘못 깠다거나 아니면은 이제 강화하면서 날렸다거나 이제 이런 분들이 사는 거지. 이제 과금러니까 해야 될 거 아니야. 뭐 더 이상 패키지를 구할 수가 없으니까. 시청자분들도 같이 하고 있는데 저만큼 많이 먹은 분들은 없는 것 같아요. 약간 이게 운도 있는 것 같긴 하다. 그러니까 이거 보고 따라하지는 마세요. 같이 시작하신 분들 중에 못 먹은 분들도 있고 생각보다 막 엄청 잘 나오는 것 같진 않습니다. 그 옆에 있는 애들이 나쁘지가 않아. 이 난폭한 감시자가 고대 유적의 듀얼 소드, 이게 싼 거면 다 비싸거든요. 그 파인드 에고, 이것도 마공 컬렉션 skill book이라서 나쁘지 않고, 쿠아 마린 스태프, 이건 매물이 없어요 지금. 오히려 더 비쌀 수도 있어. 그럴 리는 없겠지만. 아쿠아 bracelet, 이것도 좀 비싸거든요. 여기가 지금 완전 꿀자리야. 템만 나오면 돼. 일반 템만 안... 잠깐만.
뭐 들어왔나 본데요? 두근두근? 제발 녹템, 녹템, 녹템. 오! 나이스! 이거지! 아니 뭐야? 아 진짜 나왔네? <laughs> 잠깐만. 아 이거는 근데 운이 많이 좋은 겁니다. 이걸 보시고 <laughs> 따라하시면 안 돼요. 아 잠깐만, 누구야? 자 나와. 499원. 장난질한 사람 누구야? 아 이렇게 올리지 말자고. 아 치사하게 진짜 왜 그렇게 1원씩 낮춰서 올리냐. 그럼 또 빼고 다시 올리고 해야 되잖아. 응? 아니 오늘 템은 좀 잘 먹는데요? 아니 오색빛 결정도 나왔어 방금. 이것도 지금 이벤트 때문에 시세가 많이 올라갔거든요? 원래 10원밖에 안 했는데 아까 100원에도 몇 개씩 팔았어. 오! 매물 싹 빠진 거 보니까 100원에 올리면 팔리겠다. 남은 시간은 한 37분, 47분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어느 순간부터 또 템이 안 나오고 있어요. 아 이러다가 파템이나 하나 나왔으면 좋겠네요. 듀얼 소드 나오면 최소한 2000 다이아, 3000 다이아는 할 건데 쌍검이 비싸잖아. 와 사령술사의 쌍검 10,000원? 이건 너무 비싼 거 아니야? 하나 또 나와서 놀랬는데 Grace of Light 나왔다. 아 나온 줄 알았어. 이게 둘 중에 하나 나오는 거긴 하거든요. 호즈랑 원래 두 개 나오는 거니까. 또 방금 하나 팔렸네요. 그러면은 오늘 3개 먹었죠. 이 노가다 나쁘지 않다니까. 이제 시간 끝났죠? 대충 끝났으니까 정리를 해보자면은 5시간 동안 총 버밀리언 호즈 3개를 먹었습니다. 먹은 거 바로바로 그냥 올렸는데 벌써 2개가 팔렸어요. 5시간 동안 1500 다이아 벌었습니다. 1시간에 300 다이아. 300 다이아 얼마죠? 8,000원 돈 되겠네요. 8,000원 돈. 시급 8,000원 개꿀알바. 해보니까 확실히 요즘에는 파템 노리는 거보다 잘 나오는 녹템 이제 노가다 해가지고 하는 게 나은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영상 끝!